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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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어,
박수, 박수.
가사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 그거?
좋죠.
이게 가사가요, 음, 얼마나 사연이 있는 건지, 어, 일 절과 이 절 이 가사 하나하나가요.
음, 목사님이래. 음, 사연이 있다더라. 음,
이게 이제 우리 삶 자체가 원래는 다 은혜인데도 그걸 모르고 깨닫고, 깨닫지도 못하고 살다, 살았다. 근데 그 가사 절절이 저한테는 너무 다가오는 거예요.
음, 똑같이 똑같 다가오셨구나.
그러니까 이거를 하루 종일 부르는데 하루 종일 눈물이 흘리는 거예요.
세상에.
버스 운전하면서 우 부르고, 그리고 이제 부를 때마다 이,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아유 얼마나 눈물이, 눈물이 쏟아지는지.
어, 울었어. 음, 그분도 그랬대.
음. 삶의 흔적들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그게.
그 목사님도 너무 힘들었대.
어. 음. 그랬던, 그랬던 일이.
간증 들어봤지?
음. 두 글자 이상을 저기 후원해 주셔야지 바로.
<laughs>
<laughs>
경원대학교 오늘 내가 목사님한테 얘기했더니.
응, 얘기했어? 응.
음.
맛이 어때요?
야, 네, 아침에 함박 같아요.
맛있죠? 아,
괜찮네요.
어, 보온까지 딱 돼가지고, 아, 정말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그러게요. 음.
음.
이거 프레임만, 요거만 갖다 주면 돼요. 이, 이것만 버리고, 이것만 버리는 거예요.
아, 그건 받아, 아, 프레임만. 아, 그건 버리고.
음.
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게 보이네요. 조기도 있고, 국도 있고, 어우, 굉장히 따뜻합니다. 따뜻하고, 어, 이게 또 분류가 되네요. 어, 한 개가 분류되고, 어, 두 개 이렇게 또 계속 올릴 수가 있고, 어, 아이디어가 참 좋습니다. 아, 이렇게 빼서, 오고고, 뜨거라. 오, 굉장히 뜨겁습니다. 야, 좋고, 어, 이렇게 뺄 수 있게끔 됐고, 아주 따뜻한 도시락을, 예, 먹을 수 있게끔, 어, 아이디어가 상당히, 예, 좋습니다. Good good very good입니다. 예, 오늘의 도시락은 계란말이와 김치, 호박나물, 어, 두부, 두부찌개, 예, 또 조기, 어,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따뜻한데, 음, 국은 이게 명태 계란, 계란국입니다. 음, 아주 딱 온도도 아주 뜨겁지도 않고 적당한 온도로, 아, 맛이 좋네요. 밥은 좀 약간의 검정쌀이 섞여 있는, 음, 음, 잡곡밥입니다. 어우, 참 훌륭합니다. 네, 장익수 커피 학교에서 음,